아무것도 못하죠? 헬플롯! 오케이. 어, 어, 이게 아닌데? 아이고. 있겠지 뭐. 아! 농사해야겠다. 농사해가지고 토마토랑 감자만 더럽게 많이 심고 그걸로 포션 삼아가지고 레이드 한번, 레이드각 한번 잡아야겠어요. 일단 지금 방어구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방어구는. 무기도 문제가 없어. 지금 엄청 많아요. 무기. 엄청 많아. 다 무기야 진짜. 악몽연료도 쓰잘데기 없이 넘치고 생목도 좀 많고, 그리고 그 빠, 그 모닝스타 쓸만도 하죠. 모닝스타 쓸만도 해. 그리고 대리석도 꽤 많이 있어요. 이 정도면은 보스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Yes! 보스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크람백. 어, 날 따라오는 거니? 그럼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일단 농사부터 지읍시다. 농사. 빠샤, 빠샤, 됐어. 농사부터 짓고 가자. 그게 낫겠다. 어, 감자. 토마토랑 감자. 봄과 가을에는 무조건 다, 무조건 둘 다 자라지. 이 정도는 충분하겠어. 체력을 확실히 많이 채울 수 있겠어. 한쪽은 감자 심고 한쪽은 가지를 심읍시다. 갔지? 금만 바꿔놓고 일단 생각을 해봐야겠다. 거미. 금 주세요, 금. 여기까지만. 금 주세요, 금. 저 금 필요해요. 금으로 모닝스타 만들고 누구 하나를 잡고 싶은데 누굴 잡아야 되나? 벌써 이 년째야, 이 년째. 레이드. 용팔인가 역시? 기상예보기 하나 설치하고 용팔 레이드각 한번 싹 보고 싶은데. 다음 비 올 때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일단 가지랑 감, 일단 감자랑 토마토 저것부터 일단 많이 캐봐야지. 일단 잘 손 봐줘야지. 아, 반갑다 비팔로야. 근데 다, 지금 당장 아니다잉. 비팔로 쓰면은 순식간에 깔 수 있지만 안 쓴다. 비팔로 쓰는 순간 비, 비팔로한테 너무 의지하면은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비팔로한테 너무 의지하면은 물론 있으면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으면 좋지만. 나무 갑옷 하나만, 나무 갑옷 하나만. 오케이. 갑옷이 없어. 어느 순간요. 어느 순간 갑옷이 없습니다. 갑옷 하나쯤은 있어야지. 금 넣어. 아, 비 안 오겠지. 자, 그럼 거미를 잡으러 어디로 가야 되니? 잠깐 맵 좀 봅시다. 아, 저쪽에 거미가 엄청나게 많구만. 갑시다. 엄청 많네. 그것도 그냥 많은 게 아니야. 엄청 많아. 어그로 끌어야지.
이놈 새끼. 아이쿠, 아이쿠. 아, 이제 거미 안 와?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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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 먹니 너? 아, 그걸 먹었어? 아, 딱 그걸 먹었어? 그리고 이제 여 앞에서 여왕거미가 스폰된 소리가 잠깐 들렸거든요. 여왕거미가 스폰된 소리가. 어어, 스폰됐어, 스폰됐어, 스폰됐어. 아침입니다. 거미를 잡기 더없이 좋은 시간이지. 거미왕 잡으러 가자. 어이, 태워 죽여버려. 빠라바바라바빠라빠빠빰. 이야, 잘한다 진짜. 하나 둘 쿵. 근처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이쿠. 어어, 미쳤네요. 버니 소환? 버니 스탠바이. 보스 역으로 못 끕니다, 버니는. 그러니까 보스랑 일 대일 하면 돼요. 잡몹들은 버니가 해결해 줄 겁니다. 허접부리가 있는 게 아닌 이상. 아따, 잘한다 우리 버니. 몸빵해. 아, 따흐, 이게 맞네. 허접부리인 것 같은데? 이놈 새끼. 어, 거미한테 맞았다. 따흑. 컷, 컷, 컷. 나이스. 안돼, 버니야. 버니 죽었어. 허접부리가 두 마리나 있어. 얜 또 뭐야? 우와, 아이고, 얜 또 뭐야? Ouch. 어, 나 죽는다. 버니야 살려줘. 아이고, 잠깐만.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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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허접부리 두 마리는 안 돼. 안 돼. 어, 잠깐, 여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는 밝네. 슉슉슉슉슉. 아빠세이. 한 놈씩 덤벼. 한 놈씩 덤비면 못 잡을 것도 없지. 꺼져. 아, 이걸 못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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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덤벼, 덤벼, 덤벼. 야, 너 덤벼. 어딜 도망쳐. 컷. 어딜 도망쳐. 버니 회수하러 갑시다. 버니 죽었네. 아쉬워라. 으, 으, 아이고.
오케이, 컷. 아, 마지막 한 마리. 호호호, 체력이 너무 위험하다. 팝콘이 체력이 몇 차더라? 잠깐만요. 팝콘이 체력이 삼 정도 차줬으면 좋겠는데. 라이터 여기 있다. 아, 삼 정도 차네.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좋았어. <laughs> 체력 찼어. 맞고 싶으면 말을 해야지 임마. 오케이, 컷. 아직 미친 상황인데. 근데 지금 미친 상황보다는 지금 저쪽에 있는 제 농작물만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초파리가 좀 멀리 있으면은 계속 직무유기하거든요. 어, 그거 좀 많이 많이 좀 그래요. 직무유기하는 거. 초파리야, 직무유기 안 했지. 믿는다잉. 아따, 초파리 직무유기 했네. 아이 참. 지금 다 멍청하게 자랐네. 지금 다 큰 사이즈 자라야 됐는데. 아, 이 더러운 초파리 같으냐고 직무유기를 해 감히. 근데 나중에 붙고 보자잉. 어이쿠, 일단은 손님부터 맞이하고. 이놈 새끼. 아, 이거, 이거 어떡하니? 농, 또 심어야 돼? 또 심어야 돼? 이 정도면 살짝 불만스럽거든요. 이 정도면은. 음, 살짝 불만스럽거든요. 아, 또 제, 또 쟁이질이야. 할 것도 많은데. 아이, 빠르게, 빠르게 용파리 잡고 옵시다. 빠르게 용파리 잡고 오자. 그래, 그래, 그래. 빠르게 용파리 잡고 오자. 어차피 미친 상태에서 잡을 건데 뭐. 또 심어. 어차피 밤에 할 것도 없다. 아, 달부름 디펜스는 백삼십일 일이죠. 그때까지 기다립시다. 달부름 디펜스는. 아. 자, 아무튼 용파리 사막에 도착. 슬슬 비가 온다고나 하는데. 어우, 불로 가득해. 그럼 일단 준비를 합시다. 헤이, 아저씨! 어. 이거, 이거 맞아. 입고 맞아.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어, 됐어. 오케이, 완피. 됐다. 때려, 때려, 때려. 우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용팔이 어디 갔어? 어, 라비. 혼냈대요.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라비 혼내줘. 버니야, 라비 혼내줘.
오, 육, 칠, 팔. 아무것도 못하죠? 펜플룻! 오케이. 어, 어, 이게 아닌데. 아이고, 펜플룻! 라비부터 혼내줘. 용이부터 혼내줘. 으아! 분노했어. 으! 펜플룻 불어! 됐어. 버니야, 뭐하니? 작아졌어, 얘. 우와! 아이고, 아파라. 오케이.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버니 때리지 마. 날 때려, 날 때려. 버니 때리지 마. 오케이, 이 페이지. 먹고. 버니야, 가자. 버니 체력 몇이야? 체력 별마 안 남았어? 괜찮아. 용암이 때려. 난 불면역이지롱. 육, 칠, 팔. 오케이. 젖었다, 얘들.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이놈 새끼. 오케이, 여기까지. 펜플룻. 그리고 이놈, 이놈 죽여. 됐어. 수선하고 다시 소환. 우와. 어, 뭐야. 버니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오, 육, 칠. 됐어. 다시. 괜찮아. 아이고, 아파라. 으. 삼, 사, 오, 육. 여기까지. 어! 됐어. 일, 삼, 사, 오. 다섯 방. 오케이. 회피. 삼, 사, 오, 육. 오케이. 아, 이걸 맞네. 여섯 대. Nice. Nice, nice. 오케이. 마지막 웨이브. 어, 버니 죽었어.
됐어. 버니 소환. 버니, 버니 소환. 컷, 컷, 컷. 라비 다 죽여. 라비 다 죽여. 라비 다 죽여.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시간 없어. 버니가 곧 작아진다고. 지금이니? 오케이. 마지막 라비다. 마지막 라비다. 이 녀석만 죽이면 된다. 칠. 오케이, 컷. 이놈 새끼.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넌 이제 여기서 죽는다잉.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육십팔 데미지 악몽검이랑 데미지 똑같아졌어요, 이제. 그 정신력은 많이 채워졌고. 용팔도 이게 마지막 웨이브였을 거예요. 끝났어, 끝났어. 너 이제 끝났어. 제가 여기서 뇌절해가지고 맞지만 않으면 돼. 맞을 것 같아. 으악. <laughs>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끝났어. 역시 펜플룻 뭔가 쎄하다 했더니 펜플룻을 다섯 번 다 썼네. 컷! 뭔가 쎄하다 했더니 펜플룻을 다 썼잖니. 뭔가 쎄하다 했더니. 버려. 벗어, 벗어, 벗어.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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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용팔이 간단하구만. 그리고 용암이가 경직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네요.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용팔이가 어그로가 버니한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역시 새로운 지식을 얻었다. 역시 캐릭터를 하나 하면 하나 파면 하나 팔수록 저도 모르는 지식들이 갑자기 생겨납니다. 그게 지금이다. 그 버니가 생각보다 고성능이에요. 근데 용암이들은 디피에스가 워낙, 워낙 약한데 비퀸은 디피에스가 엄청나거든요. 비퀸 디피에스가 엄청날 거야. 버니가 버티질 못할 거예요. 음... 그래도 해볼까? 비퀸도 일단 버니를 좀 믿어볼까요? 근데 일단 아레나를 만들긴 만들어야 돼요. 아레나를 만들긴 만들어야 돼. 숯이 열 개가 필요했었죠? 숯. 숯 열 개. 짠짠. 용비늘 화로. 조명. 짜자잔잔잔잔잔. 오호호호호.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laughs> 자, 수선도구. 아, 거미 또 잡아야 돼. 미친 것 같아. 거미 또 잡아야 돼요. 거미를 또 잡아야 돼. 뒷골 땡겨요, 저 지금. 왜 밝긴 밝다. 악몽 등불. 근데 미치는 거에 순식간이네요. 뭐야, 너 악몽 등불 끌어오는 거야, 지금? 야, 저거 동족이야, 너. 아유야야야야야.
불 같은 놈들. 악몽 등불 진짜 쓰면 쓸수록 더 멍청하다고 느끼네요. 느껴지네요. 와, 어떻게 이런 아이템이 있을 수가 있지? 정신력을, 악몽 연료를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정신력을 깎는다고? 가뜩이나 악몽 연료도 비싼데? 하하. 아, 펜플룻이랑 비팔로로 쌍둥이 잡을 준비했어. 쌍둥이. 초파리 나오니? 나올 빌인데? 뭐야? 뭐 이렇게 호들갑이야? 어, 나왔네. 야, 뭐하냐? 우야. 내가 수준급 kiting을 보여주마. 니가 그렇게 kiting을 잘해? 오, 잘하는구만. 야, 나와라. 쇽. 컷. 오호호, 안 되지. 아, kiting 겁나 못하고. 어? Kiting 좀 잘해봐. 어휴, kiting. Kiting 승부다, 이 녀석아. 내가 no damage로 너 잡을 거야. 이야. 이놈 새끼. 컷. 펀치. 어? 얘들은 kiting이 안 돼. 악! 얘들은 kiting이 안 돼요. 오케이. 오. 아무튼 success. 아이, 중간, 중간으로 다른 놈 있잖아. 에이, 저 녀석은 마침 딱 스트레스 일이었던 상태여가지고 방해받아서 그러나 보다. 아이. 찡. Good. 어. 반칙이잖아. 도움을 받다니. 펜플 불고 녹색이. 우! 아야야야, 아야야야. Oh, shit. 이걸 맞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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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여기서 소환을 합시다. 아따. 오이. 됐다. 시비 걸렸다. 전 녹색만 때릴 거예요. 너 죽고 나 죽자 임마. 개구리 믿어. 으, 개구리 안 믿어. 으. 미쳤네요. 어이구.
오! 이 phase 도망갑시다. 됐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떨궈놓고 시작. 가자, 비팔로야. 아주 끔찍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 너 돌아온 걸 보니까 활활 타고 싶나 보구나, 너. 하나, 둘, 셋, 아우치. 넷, 다섯 하면 죽어, 너. 오케이. 아이, 공, 너만 때리고 가냐? 나쁜 녀석 같으냐고. 내가 라이터를 어디다 뒀더라? 저 빨갱인데? 녹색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녹색이가. 오케이, 녹색이 어글 끌렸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죽어, 너. 오케이, 다섯, 넌 죽었다. 아, 까비. 아! 이십 남았는데, 체력. 아하, 참. 괜찮아요. 그래도 지금 딱 끝났으니까 잡을만해. 오, 아. 버니. 아, 잠깐. 정신력을 떨굴 수단이 없는데? 아, 세상에. 컷! 오케이, 하나. Come on, come on, come on. 어차피 구스 내일 가는데. 아, 갔어, 갔어, 갔어. 구스 갔어. 아, 까비. 아, 버니 한번 써보자. 그래, 그래, 그래. 이번에는 계속 튀, 도망가지 않으면서 버니를 계속 한번 써, 버니를 한번 써볼게요. 혹시라, 그 위험, 위험할 때에 대비한 템플릿도 있고. 어, 어. 아, 아, 토마토 먹구나. 너 돌아온 걸 보니까 활활 타고 싶구나, 너. 버니 스탠바이. 빅버니. 아, 버니 맞았어. 셋, 아유, 넷, 다섯 번 하면 너 죽어? 오케이, 까비. 어이, 둘, 셋, 넷, 다섯 번 하면 너 죽어? 아, 까비. 어이씨.
넷, 네 번. 아이고야. 오이. 와, 버니를 무시하고 오는데요? 눈알이들이? 잠깐, 페플로. 버니를 무시하고 오는데? 오야, 예. 와, 이거, 이거 생각 못했는데? 버니를 무시하고 오는데요? 허허. 타겟 어그로 효과가 있는 건가? 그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그, 혐오불이 두 마리. 컷. 오늘 끝을 보자. 그리고 과연 버니의 어그로가 진짜로 쓸모가 없는지 다시 한번 해봅시다. 버니의 어그로가 진짜 쓸모가 없는지. 타겟 집중 효과가 언제부터 나는 거지? 버니를 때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다른 놈 보거든요. 저를 보거든요. 버니 때리다가. 음... 알 수가 없어. 너 활활 타고 싶구나 너. 오늘 종지부를 찍자. 버니 스탠바이. 빅버니 오케이. 둘, 셋, 넷. 저 녀석도, 저 녀석도 보스 취급인가? 저 녀석도 보스 취급인가? 하나, 둘, 셋. 어그로 안 먹어요. 넷. 어그로 안 먹어. 뭐야. 버니야, 어그로 좀 끌어줘. 다섯 번 하면 너 죽어? 오케이, 넌 죽었다. 컷! 나이스! 오이. 잡몹의 어그로를 못 쓰, 못 쓰, 어그, 버니가 못 먹는다고? 잡몹의 어그로를? 이렇게 야생 상태일 때는 버니가 어그로를 먹는데 이상하게도 보스전 중일 때 버니가 어그로를 못 먹네. 아무튼 컷하긴 했는데 의문점만 커졌어요. 어째? 어째? 아, 잡았다 하고서 케어, 상쾌해진 게 아니라 의문점만 커졌어. 아, 어떻게 된 거야 에이아이가? 저한테 타겟팅을, 나한테 타겟팅을, 타겟팅을 찍는 건가? 버니가 어그로 끌어주면 괜찮을 거예요. 나 좀 도와줘 버니! 어, 또 왜 불났습니까? 아따, 버니 어그로 못 끈다. 아이고, 망했네. 까비. 아따, 버니 어그로 못 끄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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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 정도면 됐겠지. 오케이. 여기서 이제 버니랑 이쪽에서 막으면 돼요. 아마도 이쪽에서 막으면 될 거예요. 버니야, 나 너만 믿는데.
이놈 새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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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버니 때리고 있니? 벽 때리고 있니 니들? 팍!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 오예. 어우, 난리도 아니네 이거. 탁, 착, 착, 착. 내가 두목이다 이것들아. 잡것들아. <laughs> 꺼져, 꺼져. 오케이, 컷. 오예. 오케이, 컷. 아, 좋아요. 버니야, 잘했어. 우리 고생했어. 아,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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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우리 버니 친구 많이 맞았네. 도, 돌벽이랑 버니랑 엄청 많이 맞았네요. 그래, 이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이프, 세이프. 이제 어떻게 나가지? 아따, 아유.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케이, 나갔다. 어, 야, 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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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